암과 싸워 이겨낸 자라의 실종으로 시작된 이 사건은 계모의 잔혹한 학대와 살인이라는 끔찍한 진실이 드러나면서 많은 이들의 공분을 샀습니다. 이제 자라의 짧았던 생애부터 비극적인 죽음, 아동학대의 심각성까지 다시 한번 되새겨 보겠습니다. 1999년 11월 16일 호주 뉴사우스웨일스주의 와가와가라는 마을에서 자라가 태어났습니다. 자라의 삶은 고난으로 가득했었고 첫 번째 고난은 그녀가 태어난 지 고작 몇 주 후에 찾아왔습니다. 자라의 어머니인 에밀리는 심각한 산후 우울증을 앓았고 출산 몇 주 만에 결국 육아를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그녀는 자라의 아버지인 아담에게 자라의 양육권을 모두 넘기게 되었죠. 처음 몇 달 동안 자라의 친모는 가끔 자라를 찾았지만 자라가 생후 8개월이 되었을 때 그녀는 딸과의 인연을 완전히 끊었습니다. 2004년 자라가 5살이었을 때 아버지 아담은 그녀를 데리고 부모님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그곳은 호주 북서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인구 400명 미만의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아담은 그곳 설탕 공장에서 일자리를 구했고 자라는 할머니의 보살핌을 받았습니다. 자라는 다른 어린 소녀들처럼 뛰어노는 것을 좋아했고 당시 그녀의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시련이 닥칠 것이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곳으로 이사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자라가 골암 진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의사는 자라의 왼쪽 다리를 무릎 위까지 절단하고 의족을 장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왼쪽 다리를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자라는 매우 낙관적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자라를 안쓰럽게 여겼지만 자라는 특별한 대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자라는 재활 훈련을 위해 수영을 배웠고 암벽 등반도 열심히 배웠습니다. 의족은 그녀의 삶을 전혀 방해하지 않았고 누구의 동정도 원하지 않았던 씩씩한 소녀였습니다. 그러나 자라의 세 번째 시련이 조용히 찾아옵니다. 2007년 의사는 자라의 암이 폐로 전이되었다는 사실을 발견했고 결국 치료에 집중하기 위해 그녀는 학교를 그만두어야 했습니다. 다행히 자라는 호전되었지만 치료 과정에서 청력을 잃고 말았습니다. 불과 8살의 자라는 암을 두 번이나 이겨낸 것입니다. 2006년 자라의 아버지인 아담은 외로움을 느꼈고 인터넷에서 한 여성을 만났습니다. 아담은 채팅을 이어나가면서 그 여성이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에 살고 있으며 이름이 엘리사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녀가 두 번 결혼했으며 3명의 자녀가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계속해서 채팅을 이어갔고 몇 달 후 온라인상에서 연인 관계로 발전했습니다.
2008년 두 사람이 온라인에서 만난 지 2년이 지났고 이때 그들은 실제 만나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당시 엘리사는 40살, 아담은 33살이었고 그는 전처와 헤어진 후 계속해서 솔로 상태였습니다. 마침내 아담은 엘리사를 위해 호주행 비행기 티켓을 선물했고 두 사람은 오프라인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엘리사가 호주에 도착한 지 몇 달 후 그들은 결혼하기로 결심합니다. 지인들은 두 사람이 너무 빠르게 결혼한다고 생각했지만 그들은 개의치 않았고 함께할 운명이라고 생각했죠. 2008년 7월 6일 두 사람은 아담 부모님 집 뒷마당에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5개월 후 아담은 자라와 엘리사를 데리고 미국으로 이주하기로 결정합니다. 이러한 아담의 선택은 그의 가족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 이유는 자라의 의료비가 호주에서는 무료였지만 미국에서는 무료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아담은 가족에게 엘리사가 돈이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말한 후 미국으로 향했습니다. 아담이 처음 미국에 도착했을 때 관광 비자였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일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엘리사는 자신이 주장했던 것처럼 전혀 부유하지 않았고 직업조차 없었으며 장애 수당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처음에 아담 가족은 엘리사의 아버지 집에서 얹혀 살았고 그 후 2년 동안 그들 가족은 4번 이사했습니다. 자라는 친구들과 헤어져 지구 반대편으로 이주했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환경에도 끊임없이 적응해야 했습니다. 미국에 도착한 후 자라는 생전 처음으로 치킨 너겟을 먹었고 처음으로 눈을 보기도 했습니다. 물론 아담과 엘리사는 자라가 눈밭에서 뛰어놀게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학교에서 이전과 완전히 다른 교육 과정에 적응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자라는 낯선 환경에 적응했고 매일매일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엘리사가 자신을 대하는 태도가 처음 만났을 때와 많이 달라졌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때 다정했던 새엄마는 점점 엄격해졌고 음식을 남기면 자라는 밤새도록 방에 갇혀 있어야 했습니다. 엘리사는 의족을 차고 있던 자라가 제대로 걷지 못하면 벌을 주기도 했고 자라의 사진을 어둠의 아이라는 글과 함께 인터넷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동시에 부부는 재정 문제가 점차 심각해지면서 생계를 위해 친척과 지인들에게 돈까지 빌려야 했습니다. 아담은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았고 엘리사는 집에서 자라를 마음대로 다루며 학대하기 시작했습니다. 부부는 자라를 다른 초등학교로 전학시켰는데 이미 2달 동안 임대료를 연체해 어쩔 수 없이 이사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부부는 트레일러 공원으로 이사하여 매달 $350의 트레일러 집을 빌렸습니다.
엘리사와 이혼하지 않은 전 남편은 그 공원에서 멀지 않은 곳에 살았습니다. 엘리사는 아담에게 전 남편을 남동생이라고 소개했고 아담은 그녀의 거짓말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2010년 5월 한 지역 자선단체가 자라의 암투병 소식을 접하고 그녀에게 보청기를 선물했습니다. 자라는 청력을 잃은 지 3년 만에 마침내 또렷하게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때 엘리사는 언론 인터뷰에서 사랑스러운 어머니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닫힌 문 뒤에서 그녀는 상상할 수 없는 악랄한 계모였습니다. 학교 측은 자라가 자주 수업을 빼먹고 종종 얼굴에 멍이 든 것을 보았습니다. 여기에 대해 엘리사는 자라가 의족 때문에 넘어져서 그런 것이라고 말했고 자라는 항상 엘리사의 말에 동의해야 했습니다. 2010년 1월부터 7월까지 지역 사회복지기관은 자라에 대한 학대 신고를 4건이나 받았지만 증거를 찾을 수 없어 흐지부지 끝나고 말았습니다. 사회복지기관이 엘리사를 조사하는 동안 아담 가족은 트레일러 공원에서 다른 마을에 있는 작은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자라는 다른 초등학교에 다시 입학하여 4학년을 마쳤습니다. 이때 엘리사는 자라에게 이제부터 홈스쿨링을 해야 한다고 말했고 결국 자라는 더 이상 학교에 갈 수 없었습니다. 홈스쿨링을 하려면 지역 관련 부서에 신고하여 등록하고 관련 자격증을 취득해야 하지만 당연히 엘리사는 이러한 절차를 밟지 않았습니다. 사회복지기관은 2010년 8월에 자라의 학대에 대한 조사를 종결했고 7주 후 자라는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2010년 10월 9일 오전 5시 9분 엘리사가 911에 전화하여 뒷마당에 불이 났다고 신고했습니다. 오전 5시 20분 소방관들이 뒷마당에 도착했을 때 불길이 예상보다 훨씬 작았고 잔디밭에 작은 불씨뿐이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다가 아담의 트럭 앞 유리창에서 아담의 사장이자 집주인인 코피에게 쓴 메모를 발견했습니다. 코피 씨, 이제 당신의 따님은 우리 손에 있고 다음 차례는 당신의 아들입니다. 딸을 찾고 싶다면 100만 달러를 준비하세요. 경찰에 신고는 하지 마세요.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아담은 경찰에게 납치범들이 자신과 코피를 혼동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즉시 코피에게 연락했고 그의 딸이 무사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경찰은 누군가의 장난이라고 판단해 현장을 떠났습니다. 몇 시간 후인 오후 2시, 경찰은 딸이 실종되었다는 아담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경찰이 아담의 집에 도착했고 자라의 방에서 보청기가 발견되었지만 의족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엘리사는 새벽 2시 30분에 일어나 자고 있는 자라를 확인한 후 다시 잠이 들었고 5시경 잠에서 다시 깨어보니 뒷마당에 불이 붙어 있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녀는 누군가가 자라를 데려가기 위해 주의를 돌리려고 불을 질렀다고 생각된다고 말했습니다. 부부는 몸값 메모가 코피의 것이었기 때문에 바로 자라를 확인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아담은 딸이 실종된 것을 알게 되자마자 차를 몰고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찾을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담은 코피에게 몸값을 요구하는 메모를 쓴 사람이 실수로 자라를 데려갔을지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그 메모가 코피에게 보낸 것이더라도 부부가 바로 자라를 확인하지 않았다는 점이 수상했고, 또한 자라는 잠을 잘 때 의족을 착용하지 않았는데 범인이 자고 있던 자라를 데려갔다면 의족까지 가져간 것이 매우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부부는 매우 침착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경찰은 부부가 수상하다고 판단해 각각 신문하기로 결정합니다. 엘리사는 전날 밤 아담과 자라와 함께 축제에 갔고 집에 온 후 잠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우는 모습을 보였지만 그러나 실제로는 눈물 한 방울도 흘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라에게 자신이 얼마나 좋은 엄마인지 말했고 자신이 병에 걸려 자라가 돌봐주었지만 자라가 사라진 지금은 돌봐줄 사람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말들은 그녀가 오직 자신만 생각하고 자라의 실종에는 전혀 관심이 없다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경찰은 그녀에게 거짓말 탐지기 검사를 요청했고 엘리사는 동의했습니다. 그녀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받았습니다. 자라를 다치게 했나요? 자라를 다치게 한 사람을 알고 있나요? 협박 메모를 쓴 사람이 누구인지 알고 있나요? 이 세 가지 질문에 그녀는 모두 아니요라고 답했지만 거짓말 탐지기에서 그녀는 진실을 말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거짓말 탐지기 결과는 법정에서 증거로 효력이 없지만 적어도 그녀가 자라의 실종과 관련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몸값 메모가 수상하다고 판단했는데 마침 메모와 동일한 메모지가 부부의 침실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어 경찰은 메모의 필기체를 부부의 필기체와 비교했고 그 결과 엘리사의 필체와 매우 유사했습니다. 경찰이 이러한 사실로 엘리사를 압박하자 그녀는 잠시 침묵한 후 변호사를 부르겠다고 말했습니다. 필적 전문가들은 그 메모가 엘리사의 필체와 유사하지만 하지만 그녀가 작성한 것이라고 단정 지을 수 없다고 판단했고 결국 명확한 증거가 없었기 때문에 그녀를 풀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담은 신문받는 동안 계속해서 울부짖었고 딸을 찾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 역시 엘리사와 자라와 함께 축제에 다녀온 후 잠자리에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감정은 진심인 듯 보였지만 하지만 경찰은 그가 모든 진실을 말하지 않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경찰은 아담에게도 거짓말 탐지기 검사를 요청했고 아담도 동의했습니다. 딸을 다치게 한 사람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라는 질문에 그는 모르겠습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검사 결과 그 역시 거짓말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경찰이 축제 CCTV 영상을 검토한 결과 자라는 부부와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이러한 사실을 가지고 아담을 압박하자 그는 자라가 몸이 좋지 않아 그날 밤 집에 머물렀고 엘리사와 단둘이 축제에 갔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이 계속해서 물어도 그는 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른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경찰은 아담마저 풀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경찰은 집집마다 문을 두드려 부부의 이웃들로부터 탐문을 이어갔고 대규모 수색 작업을 이어갔습니다. 그 결과 이웃들이 몇 주 동안 자라의 행방을 몰랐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오직 한 목격자만이 9월 25일에 자라와 엘리사가 함께 있는 것을 봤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아담에게 마지막으로 딸을 언제 봤는지 물었고 마침내 아담은 2주 동안 딸을 보지 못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는 벌목장에서 장시간 일해야 하므로 여러 날 동안 집에 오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엘리사의 막내딸인 브리타니에게 몰래 접근했고 그녀는 전에 잠시 엄마와 자라와 함께 살았었다고 말했습니다. 브리타니는 엘리사가 자라를 자주 학대하고 외출도 허락하지 않았었다고 경찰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어느 날 브리타니가 자라를 데리고 드라이브하러 나갔는데 엘리사가 이 사실을 알고 브리타니에게 자라를 납치했다며 경찰에 신고할 것이라고 협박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브리타니는 더 이상 어머니와 살 수 없어 집을 나왔다고 말했죠. 마지막으로 자라를 친척 집에서 봤을 때 자라의 얼굴에 큰 멍이 들어 있었습니다. 브리타니는 자라에게 왜 멍이 들었는지 물었지만 자라는 답하지 않았습니다. 참을 수 없었던 브리타니는 사회복지기관에 이러한 사실을 알렸습니다. 브리타니의 신고는 앞서 사회복지기관에 신고가 들어왔던 4건 중 한 건이었습니다. 또한 경찰은 엘리사의 큰딸인 엠버로부터도 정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엠버는 자라가 실종되기 하루 전에 엄마가 미국을 떠나 런던을 간다고 말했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알고 보니 엘리사는 런던의 한 남성과 인터넷에서 연인 관계였으며 엘리사는 그 남성에게 암이 걸렸는데 치료할 돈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그 남성은 엘리사에게 속아 지난 1년 동안 1만 파운드를 송금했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의 조카도 엘리사가 자라의 실종에 관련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녀는 자라가 매일 방에 갇혀 있었고 식사 시간대 5분 동안만 밖에 나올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엘리사가 자라를 때리는 것도 보았다고 진술했죠. 엘리사가 자라를 때릴 때마다 아담은 그냥 옆에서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이러한 수많은 진술로 엘리사를 유력 용의자로 올려 그녀에 대해 집중적으로 수사를 이어가게 됩니다. 경찰이 엘리사의 배경을 조사해보니 그녀는 여러 가명과 가짜 신분을 사용했고 지난 7년 동안 주소지를 무려 42번이나 변경했습니다. 엘리사는 두 번 결혼했다고 주장했는데 실제로 그녀는 무려 6번이나 결혼했었습니다. 엘리사는 1968년 6월 6일 세 자매 중 둘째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17살이었을 때 첫 아이인 엠버를 낳았습니다. 엘리사는 엠버의 아버지가 정확히 누구인지 모릅니다. 엘리사는 고등학교 시절 남자친구 제리와 첫 결혼을 했습니다. 엘리사는 제리의 부모님에게 허락을 받기 위해 큰딸 엠버가 제리의 딸이라고 주장했었죠. 하지만 결혼 4개월 후 두 사람은 이혼하고 말았습니다. 약 1년 후 엘리사는 교통사고로 인해 다리를 저는 남성을 만났습니다. 몇 달간 교제 후 엘리사는 임신하게 되었고 그녀가 19살이던 1987년 9월 두 번째 결혼을 했습니다. 몇 달 후 엘리사는 아들을 낳았고 1년 후 셋째인 브리타니를 낳았습니다. 1989년 4월 엘리사는 두 번째 남편과 사실상 끝난 상태였지만 그녀는 시어머니의 집에서 떠나기를 거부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엘리사가 집안의 물건을 훔치고 파손했다는 이유로 접근금지 명령을 신청했고 엘리사는 시어머니에게 자신을 내보내려 한다면 집을 불태우고 차를 부수겠다고 협박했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1990년 크리스마스에 별거했고 이혼 소송은 1992년에야 종결될 수 있었습니다. 엘리사는 엠버와 브리타니의 양육권을 얻었고 아들의 양육권은 아버지에게 돌아갔습니다. 이혼 절차 중에 엘리사는 세 번째 남편을 만났고 1992년 4월에 결혼했습니다. 세 번째 남편은 나중에 기자들에게 그녀가 종종 두 딸에게 분노를 표출했었다고 말했습니다. 1994년 초 그녀는 세 번째 남편과 크게 다투었고 그가 화를 풀려 집에 나갔다가 들어왔을 때 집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엘리사는 두 딸과 심지어 남편의 총까지 가지고 집을 나간 것이었습니다. 1994년 가을 엘리사는 청각장애인인 네 번째 남편을 만났고 몇 주 후 두 사람은 동거를 시작했습니다. 다음 해인 1995년 2월 두 사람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이번에도 그녀의 결혼 생활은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엘리사는 종종 남편의 돈을 훔쳐 술에 취해 집에 돌아왔으며 또한 며칠씩 놀러 나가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퇴근 후 집에 돌아와 보니 엘리사가 다른 남자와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는 격분하여 집을 나갔고 며칠 후 집에 돌아왔을 때 값비싼 보청기를 포함하여 집에 있는 모든 것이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네 번째 남편은 훗날 인터뷰에서 엘리사가 두 딸에게 매우 못되게 대하고 먹을 것도 주지 않았다고 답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1999년이 되어서야 공식적으로 끝났습니다. 그 사이 엘리사는 1997년 가을 다섯 번째 남편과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이후 엘리사는 종종 야구방망이로 남편을 구타했고 그는 엘리사가 너무 무서워서 이혼에 대해 감히 언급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엘리사는 다섯 번째 남편과 결혼 생활을 이어가는 동안 여섯 번째 남편인 아론을 만났습니다. 그는 구루병을 앓고 있어 왼쪽 다리를 여러 차례 수술받았고 상대적으로 연약한 남성이었습니다. 1998년 8월 20살의 아론과 30살의 엘리사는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이후 엘리사는 인터넷에 중독되었고 매일 많은 시간을 온라인에서 보냈습니다. 2007년 아론의 어머니는 엘리사가 차 안에서 다른 남성과 바람 피우고 있는 장면을 목격했고 그렇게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예전과 달리 엘리사는 아론과 계속해서 연락을 주고받았고 심지어 좋은 친구로 남았습니다. 엘리사는 온라인에서 병적인 거짓말쟁이였습니다. 그녀는 유명 밴드 멤버들을 알고 있고 그들을 위해 곡을 써주기도 했으며 한때 경찰관이었다고 거짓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바닷가에 큰 집이 있다고 말했었죠. 거짓말은 이미 그녀의 병적인 습관이 되어 신문 과정에서도 여전히 거짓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녀는 경찰에게 쌍둥이를 임신했다고 말하기도 했지만 당연히 거짓말이었고 그녀는 몇 년 전 불임 수술을 받았습니다. 엘리사는 1990년, 1994년, 그리고 2006년 세 차례에 걸쳐 가족들에게 뇌종양 진단을 받았다고 말했고 최악의 상황에 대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엘리사는 관심과 동정을 얻기 위해 병을 가장하고 거짓말하는 데 능숙합니다. 또한 그녀는 지인들에게 막내딸 브리트니가 불치병에 걸렸다고 말했었고 큰딸 엠버는 아무 이유 없이 휠체어에 앉혔습니다. 물리적 증거는 없었지만 이제 경찰은 자라의 실종에 엘리사가 연루돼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우선 경찰은 엘리사의 도주를 막기 위해 절도, 협박, 수표 위조 등의 혐의로 체포합니다. 계속되는 신문 과정에서 엘리사는 자신이 몸값 메모를 썼다고 인정했고 그녀는 사법방해 혐의로 추가 기소되었습니다. 왜 메모를 썼는지 묻자 그녀는 아담의 상사인 코피가 꼴보기 싫었고 순간적으로 흥분해 몸값 메모를 쓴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녀는 그 메모가 자라의 실종과 전혀 관련이 없다며 경찰을 설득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날 오후 경찰은 부부의 침실과 하수구에서 혈흔을 발견합니다. 이때 경찰은 자라가 살해된 것이라고 확신했지만 시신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제 자라의 실종 사건은 공식적으로 살인사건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집에서 혈흔이 발견되자 엘리사는 더 이상 진실을 숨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일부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엘리사는 2010년 9월 24일 자라가 복통을 호소한 뒤 침대에서 낮잠을 잤다고 말했습니다. 엘리사는 돈을 인출하기 위해 15분간 집을 비웠고 그녀가 돌아왔을 때 자라는 이미 심정지 상태였습니다. 엘리사는 즉시 심폐소생술을 실행했지만 자라는 끝내 깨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매우 두려웠지만 911에 신고하는 대신 남편 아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담은 그녀에게 자신이 처리할 테니 진정하라고 말했습니다. 집에 도착한 아담이 자라의 시신을 욕실로 데려가 토막낸 후 여러 조각으로 나누어 봉지에 담아 차에 실었습니다. 아담은 아내에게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했고 두 사람은 시신을 처리하기 위해 여러 곳을 돌아다녔습니다. 10월 23일부터 24일까지 엘리사는 경찰들을 여러 곳으로 안내했고 그곳에서 자라의 팔, 몸통, 골반, 그리고 의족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아담은 계속해서 자신은 이 사건과 전혀 관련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경찰은 80시간 동안 아담을 신문했지만 여전히 그를 체포할 충분한 증거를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엘리사의 통화 기록에 따르면 시신 유기 당일 그녀는 시신 유기 장소에서 30km 떨어진 곳에서 작업 중이던 아담에게 9번이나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 통화 기록으로 아담이 현장에 없었음을 증명할 수 있었지만 반대로 그가 공범일 가능성도 시사했습니다. 경찰은 그 역시 일단 체포해야 했었기 때문에 10월 25일 수표 위조 혐의로 그를 체포했습니다. 아담의 보석금은 $7,000로 책정되었고 아담의 어머니가 미국으로 건너와 보석금을 내고 그는 풀려났습니다. 2011년 9월 15일 엘리사는 유죄 협상을 받아들였고 결국 그녀는 2급 살인 혐의를 인정하는 대가로 징역 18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또한 그녀는 2006년부터 2010년까지 처방약을 불법 판매한 혐의로 2013년에 추가로 징역 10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2012년 경찰은 마침내 근처 산에서 자라의 머리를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유골에서 자라의 사인을 밝히고자 했지만 끝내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아담은 일부 경미한 혐의에 대해서만 유죄가 인정되어 집행유예를 선고받았고 그는 재판 후 호주로 추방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아담은 법망을 피했지만 종종 대중으로부터 살해 협박을 받았습니다. 인터뷰에서 아담은 엘리사에게 내가 당신을 얼마나 미워하는지 말로 표현할 수 없고 딸을 잃은 고통 역시 말로 표현할 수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라의 친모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전히 저는 아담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저는 절대 아담이 결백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교도소에서 엘리사도 인터뷰를 가졌고 그녀의 말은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기자는 엘리사에게 자라와 어떤 관계였는지 물었습니다. 우리는 끈끈한 유대감을 갖고 있었어요. 저는 자라를 제 자식처럼 대했고 사실 제 딸들은 자라를 질투했어요. 기자가 엘리사에게 자신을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고 묻자 그녀는 자신이 좋은 사람이라고 답했습니다. 자라가 세상을 떠난 지 1년 후 노스캐롤라이나주는 사람의 죽음을 은폐하거나 경찰에 신고하지 않거나 비밀리에 시신을 매장하거나 시신을 훼손한다면 1급 살인 혐의로 처벌받을 수 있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